이거 보면은요, 참 하나님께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별이 돼야 한다고 소리를 질러도 여기 앉아있는 모두가 다 별이 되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요, 제대로 된 별 하나만 있어도 하나님이 그 별 통해서 큰 구원 이룬다니까요. 블레셋과 전쟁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다 도망간 겁니다. 너무 블레셋 숫자가 많고요, 무기도 좋고 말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숫자도 적고 오합지졸인 겁니다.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유독 삼마 혼자 밭 가운데 딱 서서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과 싸우는데요, 하나님이 큰 구원 이루는 겁니다. 뭘 말씀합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자리를 꿋꿋이 지키는 사람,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아무리 바빠도, 내가 아무리 속상해도, 내가 아무리 억울해도, 그래도 내가 있어야 될 자리를 꽉 지키는 사람, 그 사람 통해서 하나님이 생각지 않은 큰 일 이루신다니까요. 자기 자리 지키는 별도 있는가 하면, 죄송한데요, 막 떠도는 별도 있어요. 떠돌아. 왔다리 갔다리 정처 없이 떠도는 별 있잖아요. 그런 별이 있다니까요. 떠돌아, 그냥 이 별이 떠돌아 떠돌아. 유다서 일 장 십삼 절입니다. 유다서, 신약 유다서 일 장 십삼 절. 일 장 십삼 절. 신약 삼백구십칠 페이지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자기의 수치의 거품을 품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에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방황하는 별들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위치를 묵묵히 지키는 별이 있는가 하면은 그냥 유리 방황하는 별도 있는 거잖아요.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유리하는 별들이 있습니까? 그래, 유리방황하다가 흑암으로 쫙 빨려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구원받아서 주님께 붙들려야, 붙들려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해야 할 별들 중에도 주님께 탁 붙들리지 못하고, 말씀에 탁 붙들리지 못하고, 은혜와 사랑에 탁 강건되지 못하고 그냥, 그냥 이렇게 흘러 흘러가는 별들이 있어요.
나는 어떤 별입니까? 자기 위치 지키는 별입니까? 아직도 방황하는 별입니까? 내 자리를 아직도 못 찾으셨어요? 빨리 찾으십시오. 빨리 은혜에 붙들리십시오. 빨리 사랑에 붙들리십시오. 빨리 말씀에 붙들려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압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속화되잖아요. 그 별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거죠. 그 별을 통해선 어떤 한 사람도 주님께 인도할 수 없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가 별인 겁니다. 마지막 시대의 별인 겁니다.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입니다. 십이 장 삼 절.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인간이 할 수 있는 중에 가장 아름다운 일, 많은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일입니다. 인간이 하는 일 중에 가장 가치 있는 일, 지옥 갈 영혼을 살리는 일이잖아요. 이것만큼 가치 있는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암으로 죽어가는 내 아내를 의사가 수술을 잘해서 살려냈다고 합시다. 얼마나 고마울까요? 옛날에는요, 우리 시골 어른들은 큰 신세지잖아요. 절대 은혜 안 잊죠. 설이면 고기 한 근 떠다 가고, 추석이면 예, 조기 한 꾸러미 들고 가고, 계란 한 줄이라도, 예? 은혜, 은혜 입은 사람의 마땅한 자세라고 우리 한민족은 생각하잖아요. 그러잖아요. 인간이 하는 일 중에 이 육신을 살리는 일도 고귀하고 아름다운 일이지만, 영원한 멸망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유리방황하는 소망 없는 인생들에게 하늘의 소망 가운데 인도하는 이 일만큼 가치 있고 아름다운 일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런 별이라니까요. 영원토록 비치는 별이 됩시다. 우리 애틀란타 형제자매들 모두가 애틀란타의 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애틀란타 교회가 애틀란타에서 가장 반짝이는 별이 되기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돌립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더욱 깨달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해 부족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며 지금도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잃어버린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식어진 우리의 열정을 다시 불일 듯 일으켜 세워주시며 연약한 우리의 무릎을 다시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뒤에 있는 것 잊어버리고 이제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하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과 함께 애틀란타의 별이 되어서 이 지역의 수많은 헤매고 방황하는 인생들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들어 사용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빛을 받아서 온전히 어두운 세상에 비추고 방황하는 이들에게 영생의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들어 사용해 주시옵소서. 말씀에 붙들려서, 사랑에 붙들려서, 은혜에 붙들려서 이끌려가는 우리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마지막 때 다시 한번 주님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은혜, 헌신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